미국 루이지애나주 작은 도시에서 다섯 형제 중 넷째로 태어난 그랜트 카돈은 열 살 때 아버지가 사망하고 경제적으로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또한 청년 시절에는 약물 남용, 알코올 중독으로 재활센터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기도 했는데요. 이후 자동차 세일즈맨으로 커리어를 시작한 그는 결국 세일즈에 도가 트고 여러 분야로 사업을 확장해 현재 재산 약 팔천억 이상으로 추정될 정도의 부의 방석에 앉게 되었습니다. 인생 역전의 아이콘, 그랜트 카돈의 성공 방정식 지금 공개합니다. 그랜트 카돈이 강조하는 첫 번째 원칙은 바로 열 배의 법칙입니다. 그랜트는 목표를 열 배 더 크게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열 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더 열심히 일하는 것을 넘어 생각의 규모와 실행의 강도를 대폭 늘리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가 처음에 자동차 판매원으로 일할 때 일반 판매원보다 열 배 더 많은 전화통화를 하고 열 배 더 많은 고객을 만나면서 놀라운 성과를 올렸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는 스스로 열 배 법칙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후 새로운 분야에서도 남들보다 훨씬 더 높은 목표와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성공을 쌓아가게 됩니다. 목표를 열 배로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열 배 더 노력하세요. 두 번째 원칙은 거절을 받아들이기입니다. 그랜트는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거절은 필연적으로 생긴다고 말하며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거절은 더 나은 기회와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역시 초기 세일즈 커리어에서 수많은 거절을 경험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세일즈 기술을 개선하고 더 나은 본인만의 전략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거절은 성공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세 번째 원칙은 집중과 일관성입니다. 그랜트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에 집중하고 일관되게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시도하기보다는 한 가지에 집중하여 깊이 있는 결과를 만들어야 한다는 의미인데요. 그의 부를 크게 끌어올려준 사업이었던 부동산 투자 당시 그에게 새로운 영역이었던 이것에 초집중하면서 자신의 모든 자원을 이 분야에 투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부동산 투자자로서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집중과 일관성은 성공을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원칙은 네트워킹과 관계 구축입니다. 그랜트는 성공적인 네트워크와 강력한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다양한 자원을 활용할 수 있게 하기 때문인데요. 그는 다양한 행사와 세미나에 참석하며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사업을 확장하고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는 누가 나를 알아주지도 찾아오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강력한 네트워크는 새로운 기회와 자원을 제공해줍니다. 기업가이자 작가, 연설가, 부동산 투자자 및 세일즈 코치로 활동하며 연간 소득만 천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는 총 자산 팔천억 원 이상의 슈퍼리치, 그랜트 카돈. 힘들었던 어린 시절 가정환경과 타락할 뻔한 자신의 삶을 구원하고 인생의 새로운 이막에서 미친 듯이 집중하고 남들의 열 배 이상의 노력으로 결국 남들의 천 배 이상의 부를 쌓은 그의 성공 방정식 어떻게 보셨을까요? 세일즈를 기반으로 한 그의 성공 원칙은 매우 명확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원칙이 세일즈에만 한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어떠한 비즈니스를 하든 남들보다 열 배 이상 높은 목표를 가지고 열 배 이상의 노력을 기울이고 비즈니스 과정에서 생기는 실패와 거절을 통해 더 성장하고 집중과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네트워킹을 한다면 성공 확률이 지금보다는 무조건 높을 거라는 거죠. 저 역시 더 성공하고 성장하고 싶어 이렇게 영감을 줄 수 있는 내용을 찾고 성공 방정식을 공부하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과 함께 조금씩 더 나아지고 함께 성공의 열쇠를 찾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성공은 스스로가 잘 될 것이라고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누구나 스스로를 믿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한다면 다 잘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인생을 성공으로 끌어올리는 여정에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